이제 다시 신기록 보여주러 가실게요.
사람이 롯데월드인가요? <laughs> 네?
수영장 같아. 어디로 가?
여기밖에 없어 먹을 게? 야, 이거 인스타 뭐 이거 못 올리겠다.
냄새 미쳐.
아, 근데 꼭 여기서 먹어야 돼? 먹을 게 없잖아.
어머, 어머, 야, 이거 너무 신기하긴 하다.
아. 2층이야?
모르겠어. 내려가야 될 것 같아.
일단 나갈래?
어머, 나갈 수가 없네? 근데 이거 한번 타보고 싶긴 하다, 그지? 근데 이거 액세서리 매장 가는 것 같아, 혜원. 이거 아닌 것 같아. 이거인 것 같아. 팽이버섯을 이 정도 토끼 재료는 퍼왔고요. 그럼 소스를 퍼올게요. 지금 일사천리로 잘 돼가고 있고요. 저희 소스 만들 건데 어떻게 할 거야?
네, 매콤달콤.
두끼 베스트로 만들게. 네, 들어갑니다. 한국자하고 한국자 반. 떡모 소스 하나 해줬고요. 두끼 소스가 이겁니다. 한국자 가득 해주시고요. 동대문 소스가 네.
에 짜장 안 넣어?
짜장 왜 그래? 이 정도면 해도 될 것 같아요. 안 아니면 못한데 뭐 하고 싶으면 하시는 거죠. 고요. 매운내 나 매운내. 어머, 막 튀어.
다 왜 안 넣었어?
다 는 건데? 안 나오더라고.
맛있다.
오늘 맛있다. 알 끓였지?
그냥 몸이 나가는 줄.
저희 2차전 하러 갑니다. 쩔지?
이거 인형은 잘.
쩐다고 해줘. <laughs> 저 이제 사진도 좀 찍고 좀 이제 약간 토이스토리에 내가 그 장난감이 된 기분이지.
와. 아니. 아, 전신 거울로 하나 살까?
너 어떻게 들고 가게?
아, 이거 너무 귀엽다.
뭐야 이 용도가 뭐야?
그리고 누가 내가 찍어주고 인스타에 올릴 때 그 기분이라.
그래? 나는 내가 찍히는 것만 좋아해. <laughs> 지금 이제 사진 찍으러 갑니다. 형, 너 그러면 어떤 식으로 찍을 건지 연습하고 있어.
저는요, 그 대신
포즈를.
그런 거 할 줄 모르거든요. 그 대신 제가 찍어드린 거 인스타에 올리셔야 돼요.
그 느낌대로 올리죠. 혹시 모르니까 제가 카드를 또 잃어버렸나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네, 주머니 잠가놨어요.
아, 제가 넣어놔요? 제 주머니에요?
혹시 모르니까. 또 혹시가
하나 더.
정신 차리고 장민호 씨.
눈 잠그세요.
네, 지금 잠갔고요. 저 강아지가 여기 그거 명물인 거 알지?
어.
저거랑 또 찍자.
저희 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
우와.
보여요? 보이면 소리 질러주세요.
야. 노래방 가고 싶다, 노래방.
갈래?
못 가.
내일부터 가잖아.
에?
내일 열리는 거 아니야?
진짜?
오랫동안 기다려왔어.
너 작게 노래 부르는 거 모르.
<laughs> 어깨 동무까진 괜찮아. 하지만 손 잡는 건 조금 위험해. 영상통화는 오케이. 스크류바는 오케이. <laughs> 우리들 사이에 단 아무도 모르게 정해진 선 같은 게 있나. 얘는 앞으로 걷지만 저는 뒤로 걸어요. 그래서 서로의 발걸음을 맞춰요. 영상통화는 no thanks. 약간 인스타 셀럽 같아 지금.
안녕하세요.
<laughs> 지금 촬영 가시는 거예요?
아, 네.
오늘 무슨 촬영이세요? 광고? 유료 광고? <laughs>
야, 저것 봐.
여러분 눈보라 보여요? 보이나요? 나의 혼자품을 내 마음을. 너도 노래 좋아하잖아.
맞아요.
안 받아줘요. 오늘 같은 날씨면 딱 좋겠다, 그치?
와, 이것 봐. 엄청 예뻐. 그치? 왜? 하나도 안 돼.
우리들 사이에 단 아무도 모르게 정해진 선 같은 게 있나. 여러분 다음에 같이 놀러와요. 근데 저한테 와주는 친구들이 맨날 있거든. 그 서연이 그리고 박세 100% 한 5명 정도 친구들, 그 친구들만 데리고 오겠어요. 늦게 다니지 좀 마. 술은 멀리 좀 해봐. 다음으로 숨소리 가겠습니다. 나도 모르게 전화기를 들고 말았어.
사야 되는 거 아니야?
나야.